자, 여러분들
여름 수박입니다. 여름 수박.
여름수박입니다. 여름수박. 와, 이렇게 숨어 있어요. 여러분들 잘 봐야 돼. 이렇게 옆에 <laughs> 이게 숨어 있는 게 왜 숨겨? <gasps> 이거 13kg 나가겠죠, 이거요?
와, 이거 한 12, 12kg 정도 나오겠는데?
12kg요? 나 12kg 수박은 못 봤어, 이렇게. <gasps> 겁나 크다. <laughs>
피수박 안 되려고 일부러 덮어놓은 거야.
네. 아, 피수박이요? 와.
이게 햇빛을 보면은 속 내용물이 빨개져서 못 먹어.
네. 아, 빨개 갖고. 아. 이거 진짜 크네, 이거 수박.
그래서 수박을 다 덮어놓은 거야.
아, 이렇게 숨어 있어가지고.
저쪽까지 다 덮어놨지?
네. 이거 하우스가 몇 미터예요?
여기는 메다수는 좀 짧은데 다해서 한 25동 하고 있는데, 이런 건 따 버리고.
25등. 아, 그런 거 따주고요.
수박이 익을 무렵에, 수박에 바로 옆에 붙어있는 이파리가 이렇게 누렇게 변해.
네. 아, 노랗게요?
익을 무렵에.
아, 이게 노랗게 변한다고요?
이게 노랗게 변해.
아, 노랗게요? 익으려면은? 아, 그때 따는 거요?
그때 신호가 오지.
아, 신호가.
익는 신호거든. 세력이 좀, 수박에서 영양분을 쫙 빨아당겨서 그 이파리가 옆에 있는 게 힘을 못 써.
아, 세력이. 네. 어, 이거 진짜 크다.
너는 어째 큰 것만 보냐?
<laughs>
숨어 있어서 그런데 이것도
예? 와, 이거 진짜 크다. 수박.
형아 농사진 게 거즘 한 10kg 이상이야. 거즘 다.
와, 10kg.
80% 이상이 10kg 이상 나가.
어, <laughs> 와, 진짜 크다, 저거. 숨어 있어가지고 잘 안 보여요.
숨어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수박 딸 때 되면은 일꾼들이 팔 아파 죽을라 그래.
네.
우리 거 하면 엄청 커서.
<laughs> 아, 엄청 커갖고. <laughs>
보면은 좋은 데도 있고 좀 상태 안 좋은 데들도 있는데 그래도 다 괜찮아 지금.
야, 네. 어, 야, 이거 무게도 진짜, 이거 진짜 크네, 이거.
이렇게 하얗게 분이 올라와.
네.
익을 때 신호가 오는 거거든.
이게 당도라며요. 하얀 게.
당이 오를 때 하얗게 이렇게 저런 식으로 다 둘러싸거든, 하얗게.
아,
그럼 분이 싹 나오는데 그게 당분이야.
아, 당분이요.
당분. 이 당이 올라야지 수박이 맛있다.
야, 아, 맛있다고요.
지금 수박 자르고 있어요, 지금. 왜 원래는 하나로 하나로 남겨놓지 않아요?
아, 이렇게 해야 좀 더 저장성이 좀 좋아지지?
아, 그래요? 아, 이렇게 하면 저장성이요?
네.
이렇게?
T자.
이야, 수박 잘 익었네, 아주.
어디 갔지? 아이고, 맛있겠다. 넓게. 들고 가.
어? 누가라고? 겁나 무겁네.